니코네 니코네.
어, 유형책 대표문제 할 건데 화면이 안 켜지네요.
다 했다.
화면이 안 켜져서 어, 자기 책 보면서 한번 얘기를 나눠봅시다.
다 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더 집중해야 되는 더더더더더
네, 네.
유형책, 이거 유형책 아니에요?
바로 식사 번.
책이 아닌가요, 이게?
진짜 살짝
유형책, 유형책 구십팔 쪽
구십팔 분.
부터
아, 앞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음,
대표 문제.
개념책 아니죠?
구십팔 쪽. 네. 그래서 얘들 화면이 없으니까 설명도 듣고 자기 책에 있는 그래프도 잘 보고 해야 돼요.
풀.
풀이도 쓰고. 자, 삼십구 번 볼게요.
네.
어느 가게의 날짜별 아이스크림 판매량을 조사하여 나타낸 꺾은선 그래프입니다. 아이스크림 한 개가 천 원일 때 구 일부터 십이 일까지의 판매 금액을 물어봤네요. 한 개당 천 원. 그러면은 팔게 된 개수만 알아내면 되겠다.
네.
언제부터 언제까지?
구월부터 십이월.
구일부터 십이월
구 일부터. 어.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까지. 그치.
십이 일.
십이일까지.
그럼 구 일부터 십이 일까지의 개수만 잘 알아내, 잘 알아내면 되겠네요. 오, 얘들아 이거 그래프 한 칸이 몇 개야? 한 칸.
이십 개.
한 칸이 이십 개? 하나, 둘, 셋, 넷. 어, 그러네요. 그럼 한 칸이 이십 개니까 계산한 거 맞나 보자. 구월, 아, 구 일 몇 개죠?
응. 이백사십 개.
구 일 이백사십 개? 구 일 이백사십, 그러네. 이백사십. 십 일은?
이백이십 개.
이백이십 개.
이백이십. 그 다음은?
백십.
백이십 개.
백이십.
백이십. 그 다음은?
백사, 아니, 백육십.
백육십. 그럼 맞나? 나도 볼게. 이백사십. 오, 맞네요. 그럼 이 개수들을 다 어떻게 해요?
저
더해요.
그치. 이거 네 개를 더해요.
칠백사십.
얼마 나온다고?
칠백사십. 어, 맞았다.
칠백사십. 칠백사십, 칠백사십. 그러네? 칠백사십. 그러면은 동그라미 일 번은 칠백사십 개를 팔았다 인 건데 우린 가격 계산해야지. 한 개당 얼마?
천 원.
천 원.
천 원. 그럼 칠백사십에다가 곱하기,
곱하기 천.
천.
그치, 곱하기 천. 그럼 얼마?
잠깐만요.
아, 저 이거 암산을 할 수가 없어요.
아, 이거 쉽잖아.
그냥 영만 세 개 붙이면 되는
어, 맞아요. 영 세 개 붙여야죠.
어. 아, 이거 세 개를 붙여야 돼. 어.
칠십사만?
그렇지.
와, 너무 비싸다.
여기에다가 세 개 더이니까 칠십사만 원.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칠십사만 원 이렇게 해도 되고. 둘 중 하나.
그냥 숫자가 더 나을 것 같아.
둘 중 하나.
괜찮다.
네.
너무 비싼데. 맞아, 풀려 조금만.
자, 일단 쭉 할게요.
암산이 정말 싫어요.
쭉 할게요. 사십이 번. 좀 어렵기 때문에 잘 들어줘야 되겠고요.
음.
네, 자, 양초에 불을 붙인 다음 일 분마다 양초 길이를 재어 나타낸 꺾은선 그래프의 일부분입니다.
네, 아, 맞다, 씨.
일 분 후와 이 분 후의 양초 길이 합은 육십 밀리미터이고 사 분 후의 양초 길이는 일 분 후보다 십 밀리미터 줄었습니다. 이 분 후에 양초 길이를 물었네요. 음.
어, 너무 길다.
어, 얘들아, 단서가 몇 개 주어졌습니다. 여기 세 번째 줄. 일 분 후와 이 분 후의 합은 뭐라고?
육십 밀리미터.
그치? 그러면은 요렇게 단서를 정리할 수 있겠다. 일 분 후 더하기 이 분 후는 육십 밀리미터. 요거. 그리고 단서 하나 더 준 것 같은데?
어, 그,
어.
그 사 분 후에 양초 길이는 일 분 후보다 십 밀리미터 줄었습니다.
어. 어, 감사합니다. 사 분 후의 길이는 일 분 후의 길이보다 이십 밀리미터 줄, 아, 십 밀리미터 줄었습니다.
십.
얘들아, 줄었다 했으니까 십을 뺀 거야, 더한 거야?
뺀 거예요.
뺀 거네요.
아니, 더, 더.
뺀 거.
에.
빼서 사 분 후 길이가 된 거네?
네.
어, 지금 이 두 가지 단서로 해석해야 되는데, 우리 얘들아, 첫 번째 단서 먼저 사용할까? 두 번째 단서 먼저 사용할까?
두 번째 단서.
두 번째 단서?
네.
남, 남학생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는 첫 번째 단서 할게요.
예?
첫 번째가 아닌데.
뭐라고요?
첫 번째 거요?
네.
아, 그래요? 이든이는?
상관없어요. 저 똑같은.
지금 뭘 먼저 사용해야 될 것 같아? 그래프 보니까? 그래프 보니까. 그래프를 봐야 돼. 몇 번째 단서를 먼저 사용해야 될까?
전 무조건 이 번이요.
알았어, 알았어. 쉿.
저도 이 번으로 바꿀게요.
알았어, 쉿.
아, 이 번 할게요.
이거 할게요.
네.
에이, 이해를 하고 말해야지.
야, 이해했어요.
애들 거 따라가면 어떡해. 얘들아, 그래프 보니까 몇 분 후 거는 나와 있어요?
사 분 후, 사 분 후
사, 삼. 사 분 삼 분.
그치? 삼 분 후 거랑 사 분 후 거 나와 있지? 그럼 삼 분 후 거는 지금 딱히 언급이 안 돼 있고 사 분 후 거는 언급이 돼 있네.
네. 네.
그럼 요거 가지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얘들아, 사 분 후 길이가 얼마예요? 그래프 해석해보면?
어, 이십일.
이십일?
네.
그러네. 그럼 이십일이 일 분 후보다 십 밀리미터 적은 거죠?
더하기 십. 네, 다시 더해요.
어, 그럼 이십일에다가 십을 더하면 일 분 후 길이가 나오는 거네?
삼십일.
얼마?
삼십일 밀리미터.
삼십일 밀리미터. 그래서 요게 지금 일 번 답인 것 같고, 그럼 이제 두 번째 단서 사용해야 될 것 같아.
네.
이거는 일 분 후 길이죠? 요거죠, 요거. 그래서 삼십일에다가 이 분 후 거를 더하면 어떻게 된다고? 이거를 더하면?
그럼 뭐가 된다? 남학생들?
이렇게 하면요.
음.
그러면 삼십삼이요.
아니요.
아.
무슨 소리세요? 지금 수업 집중 안 했어요. 지금 이 두 번째 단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아, 알았다.
여기.
말해주세요, 제가.
아니요. 기다리세요.
네.
남학생들 공부 안 해서 시켜야 돼요.
구십일 밀리미터.
네?
아, 육십이
여기에 나 못 써야 돼, 남학생들?
분 후가
그쵸? 지금 수업 집중 안 했죠. 자, 일 분 후 길이랑 이 분 후 길이의 합이 육십이래요. 근데 일 분 후 길이가 삼십일인 거 나왔어.
그래, 육십.
삼십일 더하기 삼십일 더하기 이 분 후 길이가 뭐 돼야 된다고 남학생들?
육십이요.
육십이요. 그럼 남학생들 여기서 나 어떻게 해요?
육십에서
응. 이 분 후 길이 어떻게 구해요?
이 분의 이 분 후 길이요?
네.
육십 빼기
육십에서 이를 나눠요.
육십 빼기 삼십일이죠. 둘이 더해서 이거 된 거니까.
아.
네, 그렇습니다. 자, 얘들아 답 뭐 나옵니, 뭐 나옵니까?
이십구 밀리미터.
이십구.
이십구 밀리미터. 네. 얘들아, 필기하는 거 절대 안 중요해. 우리 항상 수업 영상 남아있지? 왜 필기에 목숨을 걸지?
네.
이해를 해야 집에 가서 풀 거 아닙니까? 그죠?
네.
아, 필기 지금 하는 거 절대 안 중요해. 다 하지 않아도 돼. 오히려 안 하라고 하고 싶네, 나는.
그 안 해.
응, 안 해. 이해하는 게 중요한 거야. 알았지?
네.
네.
그냥 편히 앉아서 들어요. 우리 수업 영상 있으니까.
영상 다시 볼게.
그럼요. 근데 만약에 수업 들었는데 아, 이거 막 문제 껌이야. 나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필기하고요. 아셨죠?
필기 못하겠어. 근데 있잖아요, 이 유튜브에서 보면 화질이 살짝 안 보여서.
그 화질 설정해야 돼.
아니야, 그거 화질 설정 할 수 있어.
응.
어, 할 수 있어.
저 카카오톡으로 봐가지고 잘 안 돼.
아, 그래서 유튜브, 음, 유튜브 어플로 열어서 할 수도 있고 거기 그 사이트에서 할 수 있어.
아니야, 할 수 있던데? 유튜브 없어요. 할 수 있어요?
카카오톡으로. 응.
안 해봐가지고 몰라요.
부모님께 한번 요청해봐. 할 수 있을 거야.
네.
자, 일단 사십오 번 볼게요. 명진이의 요일별, 요일별 팔 구표 표기 횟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꺾은선 그래프입니다. 어, 명진이 쌤 친구 이름인데.
명진이요?
어, 가서 팔굽혀 펴기 시켜야겠다. <laughs> 자, 어?
얘 다녀요? 얘 다녀요?
아, 아니, 쌤 친구. 쌤 친구 여기 안 다니지.
아, 아 그래.
어른이니까. 네, 어쨌든. 자, 이 그래프 시켜야겠다.
시켜요.
시키고 얘기해줄게.
네.
하나도 못하는 거 아니야?
네?
<laughs> 자, 이 그래프의 세로 눈금의 한 칸 크기를 일 회로 하여 그래프를 다시 그린다면, 어, 수요일과 목요일의 세, 세로 눈금 수 차는 몇 칸입니까? 물었네요. 음, 일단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수요일과 목요일 사이죠. 그래서 수요일과 목요일만 보면 될 것 같은데 한번 문제 흐름 따라가 보자. 이거는. 얘들아, 동그라미 일 번 수요일과 목요일에 뭘 물어봐요?
횟수차.
회차.
그치, 횟수차. 얘들아, 수요일에 몇 회 했어요?
이십
이십 회.
이십일 회?
이십 회.
이십 회.
이십 회. 좋아요. 목요일은?
이십육 회.
이십육 회.
이십육 회?
네.
어, 그러네. 이십육 회. 그럼 둘이 빼면은 육.
육 회.
그럼, 그렇지. 그러면은 목요일과 수요일의 횟수 차이는 육 회 차이 나는 거고, 이게 동그라미 일 번. 자, 이제 중요하겠다. 얘들아, 눈금 한 칸의 크기가 원래는, 한 칸의 크기가 원래는 몇 회예요?
두 회.
이,
이 회.
<laughs> 그치, 그치.
이 회.
그치. 바꾸기 전은 이 회지? 근데 바꾼 후는 몇 회로 하겠대? 한 칸 일 회로 하겠대요.
일 회.
얘들아, 그럼 봐봐. 바꾸기 전은 이 회씩 몇 칸을 거-, 띄어세야 육 회가 돼요?
세 칸.
그치, 세 칸. 그래서 책에서도 아마 이 사 회랑, 아니, 수요일이랑 목요일이 세 칸 차이 날 거야. 그지 않아?
네.
어, 그죠? 근데 이번에는 육 회 차이 나는 건 똑같은데 그거를 일 회씩 띄어서 해야 돼. 그럼 이번엔 몇 칸 세야 돼요? 육 회가 되려면?
여섯.
그치, 여섯 칸. 그래야 일 회씩 여섯 칸에서 육 회 차이 나겠지?
네.
이해돼요? 근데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바꾸고, 바꿔서 다시 그린다면 몇 칸 차이 나냐지? 그럼 답을 뭐라고 하면 돼요?
여섯 칸.
그치, 그치. 원래는 세 칸 차이인데 이건 이렇게 해석하면 돼, 얘들아. 봐봐. 칸이 반 줄었죠? 반 줄었죠?
네.
네.
어, 이분의 일 줄었거든요?
일.
근데 이거는 반대로 몇 배 됐어?
두 회.
두 배 됐지. 그래서 한 칸의 크기가 줄어들면 칸 개수는 더 많이 차이 나요. 어, 이 원리 이해해서 사십육, 사십칠 번은 더 쉽게 풀 수도 있습니다.
네.
어찌됐든 답은 여섯 칸. 이해됐나요?
네.
네.
좋습니다.
아, 손.
자, 그리고 사십팔 번. 안 지우고 쓰는 시간 줄 수 있을 것 같아. 가능할 것 같아. 자, 사십팔 번 볼게요. 얘도 어려울 수 있겠다. 안 어려웠다면 너무 다행이고.
안 어려웠어요.
자, 다행입니다. 사십팔 번. 민지와 준희의 날짜별 턱걸이 횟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꺾은선 그래프입니다. 턱걸이 횟수가 가장 많은 날과 가장 적은 날의 횟수차가 더 큰 사람. 음.
음.
일단 그래프가 지금 두 개죠.
네.
왼쪽은 민지 거네요.
네.
오른쪽은
준이.
준기.
준이 거. 그래서 문제에서 원한 거는 각각 민지의 가장 많은 날, 가장 적은 날의 차랑 준이의 가장 많은 날, 가장 적은 날의 차를 각각 구해가지고 더 큰 사람을 물은 거예요.
네. 네.
문제 해석 이해돼요?
네.
예.
네, 좋아요. 그거 한번 계산해 봅시다. 자, 민지 거, 왼쪽 것만 보세요. 왼쪽 거.
네.
민지 가장 많이 한 날이 몇 회야?
이제 칠 일.
십사 회, 십사 회.
아니, 사십사 회.
<laughs> 그치, 그치.
십사 회.
육 일 차에 십사 회를 했지? 그러면 민지의 가장 많은 날은 십사 회. 가장 적은 날은?
오 회.
가장 적은 날
오 회요.
칠, 팔.
아, 오 일.
회, 회, 횟수, 횟수.
팔 회.
팔 회.
팔.
오 일 차에 팔 회를 했네요.
네.
어, 그래서 가장 많은 거, 가장 적은 거 어떻게 해보라고?
차예요. 아, 예.
빼래요. 그러면 차는?
팔, 육.
아, 육 회.
육 회.
그러면 육 회 차이 나네.
네.
이게 민지 거.
네.
동그라미 일 번. 다음은 준이 거네요. 동그라미 이 번.
제일 많은 횟수가
음, 제일 많은 날?
칠.
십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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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십팔 회. 가장 적은 날은 몇
십 회.
십.
십 회?
십.
그러네, 십 회.
십.
그럼 차는?
팔. 팔.
팔.
그치, 차는 팔 회. 근데 차가 더 어떤 사람 고르라고?
큰,
어, 차가 큰 사람. 그래서 누구야?
준이.
그치, 육보다 팔이 크니까 답은 준이가 되겠네요.
준이. 준이.
네. 그래프가 여러 개여도 문제만 잘 해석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그럼 지금 풀 있어요?
준이 싫어.
일단 질문 있으세요?
아니요.
음.
없죠? 네, 지금 풀이 쓰시고요. 아까 고치던 거 풀어야 되는 거 있던 사람은 풀고 알림장도 쓰자.
선생님, 혹시 사십이 번 한 번만 다시.
사십이 번?
네.
이거 선생님, 이거 자신 있는 사람만 쓰는 거죠?
거기가 제일 이해가 안 돼요.
이거 아까 아까
어, 아니요. 다 써야죠.
아니, 수업 시간에는
아까 그런가?
수업 시간에는 자신 있는 사람만 쓰는
영상 찍을 때.
아, 네네네.
거죠? 아예 다 맞을 수 있는 사람.
네, 네. 어?
아니, 아니, 수업 영상 찍, 그 저거를 쓸 때, 풀 때.
아까 풀기 전에, 아니 아까 풀 때.
이거
아니, 이거 수업할 때.
그 사 분,
어, 어, 어니, 어디에서 이해가 안 됐어?
그 일 번 동그라미 거기에요.
일 번 동그라미?
네.
어, 일 번 동그라미에서 일단 문제에서 이거를 말해줬잖아.
네.
그거 그냥 똑같이 다시 쓴 거고.
네.
근데 이제 그래프 보니까 사 분 후 길이가 요거더라고요. 사 분 후 길이가 이거.
아, 아, 이십일이 그거 한 칸의 크기가 일인가? 아, 뭔가 알겠어요.
어. 어, 그래서 빼서 일 분은 됐으니까 십을 다시 더한 것뿐이야.
아, 네.
어.
알겠어요.
예.
그래프를 안 보니까 이십 일이 어디서 나온가 했네.
아.